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자, 인기 정말 많은 차량이죠. 제네시스 GV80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GV80 지금 저희 매장에 이백육십오 대 이렇게 엄청 많아요. 어, 엄청 많은데 금액도 보시면은 뭐 칠천만 원대, 뭐 팔천만 원대까지도 있고요. 거의 신차급 차량들은 이렇게 지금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근데 하, 너무 비싸잖아요, 그죠? 그 이렇게 비싼 신차급 차량 찾으시는 분들은 이런 차량 골라드리고요. 네, 근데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차량 네 대, 네, 칠천만 원대 뭐 이런 금액대 차량들이 아니고 삼천만 원대, 사천만 원 이하의 지금 제네시스 GV80 차량 네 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들 제가, 어, 고르면서 일단은 가격도 가격이지만 네, 차량 문제 없이 잘 타실 수 있는 그런 깔끔한 차량들로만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엔진 미션 지금 굉장히 뭐 하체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자, 일단 키로수가 다 지금 금액대 보시면은 키로수가 조금 있어요. 있는데 그거 조금 감안해 주시면서 보셔야 됩니다. 자, 검정색 바디고요. 자, 이십 년 사월 출고되고 네, 십구만 킬로. 자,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외관 정말 깔끔하죠? 네, 깔끔합니다, 외관. 자, 오일 하나도 비치지 않은 정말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실내 너무 이쁘죠? 네. 자, 야, 깔-, 깔끔해요. 그죠? 시트도 정말 깔끔합니다. 이게 한 사 년 된 차량이기 때문에 네, 키로수가 많아도 정말 깔끔하게 오래 타시면은 네, 지금 더군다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 일 인 신조 차량이라 어, 차 주인분이 엄청 깔끔하게, 뭐 많이는 타셨지만 엄청 깔끔하게 잘 관리해서 타신 차량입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인 신조 지금 장기 렌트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이 차량 지금 정말 깨끗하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자, 미세누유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오늘 보여드리는 차량 중에 가장 저렴한 차량인데요. 삼천삼백구십만 원에 지금 구매 가능하십니다. 자, 들어온 지 지금, 어, 한 달, 한 달 안 된 차량이에요. 네. 자, 보겠습니다. 두 번째 차량. 자, 삼천삼백구십만 원에서 자, 두 번째 차량은 바로 삼천육백이십만 원, 거의 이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회색 차량입니다. 자, 회색 차량 외관 보겠습니다. 네, 깔끔하죠? 네. 야, 실내 정말 예뻐요. 제네시스. 아, 지브이팔공은 네. 이 차량은 가솔린 차량입니다. 네, 가솔린 사륜구동 모델이에요. 야, 여기 갈색으로 된, 네, 어, 투톤이 정말 예뻐요. 자, around view. 네, 옵션은 뭐 정말 좋습니다. 옵션은 어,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실 거예요. 네. 자, 이 차량 지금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리고 뭐 도색, 뭐 칠 전혀 없고요. 휠이 보시면은 이십 인치 휠이에요. 휠 어딨어? 어, 휠 사진이 지금 안 나와 있네. 네. 휠이 이, 이 차가 이십 인치 휠입니다. 이십 인치 들어가 있어요. 자, 완전 무사고 깔끔하고 누유나 불량 전혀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삼천육백이십만 원입니다. 네, 키로수는 조금 감안해서 한번 봐주세요. 어쨌든 이 차량이 지금 고속주행 위주로 이렇게 고속도로로 다닌 차량이라, 어, 키로수는 많이 나오는데 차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 네, 검정색 바디에 지금 삼 점 영 디젤, 네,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은 popular 패키지, 빌트인 캠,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자, 이 차량 지금 보시면은, 네. 아, 깔끔해요, 깔끔해요. 어우, 너무 깔끔하네. 네. 자, 키로수가 이십만이 넘으면은 성능 보증 보험료가 나가지 않습니다. 네. 헤드업 옵션은 뭐 워낙 좋은 차라. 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성능이 제일 중요하죠. 자, 이 차량은 사고가 있습니다. 사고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삼천칠백오십만 원. 네, 차량은 너무 좋은데 사고가 있는 차량입니다. 어, 지금 교환은 없고요. 다 판금. 네, 판금 세 개 찍혀 있어요. 네, 괜찮죠? 자, 미세누유나 불량 전혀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들어온 지 지금 일주일도 안 된 차량입니다. 네. 자, 이런 차량들 금방 나가겠죠? 네. 이런 차량들은 금방 나가요. 네. 자, 마지막 오늘 보여드릴 마지막 네 번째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자, 청색입니다. 제네시스 청색은 뭐 이렇게 촌스러운 청색이 아니에요. 네, 길에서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 청색이, 어, 좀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예, 고급스러운 그런 청색의 그런 차량입니다. <laughs> 자, 이 차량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파노라마 썬루프, 헤드업 들어가 있고요. 자, 옵션은 뭐 너무 좋아요. 옵션. 자, 아, 예, 옵션 뭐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네, 어, 이중 접합 차음 유리, 뭐 자외선 차단 유리, ambient mood lamp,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뭐, 뭐 차로 유지하는 거, 네, 이탈 방지 보조 기능, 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 뭐 이런 것들 뭐 정말 많습니다. 옵션이 <laughs> 옵션이 정말 많은 차예요. 네. 자, 이 차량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오늘 보여드린 차량 중에서 제일 비싼데, 어, 그래도 중고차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어, 나는 몇백 더 주고, 어, 키로수 좀 더 짧은 거 타겠다 하신 분들은 <laughs> 이 차량 선택하실 것 같아요. 십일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십일만 천 킬로미터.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아, 렌트 이력 있네요. 이 차량 잠깐만. 아, 이 차량 그 일 인 신조 차량이라, 네, 장기 렌트인 것 같아요. 자, 지금 프론트 휀다, 네, 지금 앞부분, 네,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미세누유나 불량 전혀 없고요. 네, 어, 이 차량 너무 좋아요. 지금 어, 이 차량 괜찮네요. 청색 선호하시는 분들은 베스트네요. 네. 아, 오늘 지금 이백육십 대 중에서 골라드린 지금 이 네 대, 이 네 대가 가성비가 가장 좋다고 보시면 돼요. 조금 금액대 예산이 뭐 만약에 나는 어, 한 사천만 원대까지 볼 수 있다 하면은 뭐 좋은 차량 더 많이 찾으시, 찾아서 이제 보여드릴 수 있는데, 일단은 금액적인 그런 가성비만 따지고 봤을 때는 오늘 보여드린 이 네 대가 전국에서 가장 어, 가성비 좋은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도 어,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연락 주실 때는 꼭 차량 번호 이렇게 네 자리 보시고 나서 문자나 카톡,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